관리지역 여기입니다. 여기가 좋은 게 향도 남서향 나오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양지바르고요. 그리고 대로변에서 굉장히 가깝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이 계신곳이 현장입니다. 현장부동산TV 공인중개사 유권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은 충북 단양군 적성면 기동리에 위치한 임야매매입니다. 영상 후반부에 공개되는 금액 확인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자, 지금 눈앞에 보이는 요 매물이 오늘의 임야인데요. 보전관리지역이 조금 섞여 있고요. 농림지역입니다. 70,612제곱미터, 70,612제곱미터, 21,360평형입니다. 21,360평. 자, 여기 지금 제가 경계면에 서 있는데요. 여기서부터가 오늘 본토 임야입니다. 여기서부터 이렇게 1360평. 특징적으로 바로 여기 앞에 보전관리 지역이 한 150평, 그리고 뒤쪽에 한 60평 정도 붙어 있는데요. 자, 여기 경계면, 자, 지금 서 있는데 지적도 첨부해 드리겠습니다. 경계면에 보면 바로 여기 보니까 산에서 구거가 내려오는 물이 있습니다. 자, 물 내려오는 길이 있기 때문에요. 여기 150평, 여기는 닦아서 건축허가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보시다시피 도로가 여기가 포장도로가 3m는 충분히 넘을 것 같고요. 여기 자, 제일 앞쪽 요 부분을 닦아서 사용하시기 가능합니다. 자, 보시다시피 전봇대 들어와 있고요. 도로가 한 3m, 그리고 바로 여기 구거가 경계면 쪽에서 좀 나오기 때문에 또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요 임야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 보면 바로 요 부분, 제일 앞쪽. 자, 여기를 유심히 한번 봐주십시오. 한 150평 가량인데요. 여기를 닦아서 써서 관리동 운영하시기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가 그나마 좀 살짝 둔덩인데요. 닦아서 쓰시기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도로 옆으로 이렇게 돼 있고요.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 자, 보시다시피 여기가 좀 낮습니다. 여기 일대 21,360평입니다. 자, 바로 본토지 옆에 부분, 여기 개발을 하려고 하는지 전체 땅을 닦아놨습니다. 자, 제가 처음 촬영지가 여기입니다. 지금 150평가량이 이쪽인데요. 자, 요 부분이 아주 닦아서 쓰기 아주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전기 들어와 있고요. 초입 21,000평 정도 좀 넘는데 여기 부분은 한 도로가 약 6m는 넘겠습니다. 넓게 사용하시기 충분하고요. 자, 요 부분이 본토지입니다. 자, 요 부분 여기가 지금 땅에서 바라보기 때문에 정확하게 땅 알기가 어려운데요. 지적도 한번 첨부해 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요쪽 면, 요즘 임야나 이렇게 임업인 등록하시려고 활동하시는 분 많으신데요. 그런 분들에게 아주 괜찮은 매물입니다. 자, 여기가 보존관리지역 이쪽 부분 보존관리지역이고요. 자, 조금 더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 전체 임야 이쪽 부분, 자, 지적도 전부 여기가 본 임야입니다. 근데 요 바로 옆에 보면 보시다시피 이렇게 개발을 하시려고 좀 닦아 놓으셨습니다. 자, 그리고 관리 지역이 조금 더 있는데요. 한 60에서 70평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그쪽 지역이 한 여기 일대로 판단됩니다. 자, 지금 제가 앞쪽 관리지역 여기입니다. 여기가 좋은 게 향도 남서향 나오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양지바르고요. 그리고 대로변에서 굉장히 가깝습니다. 여기서 대로변이 한 200m, 200, 300m 떨어져 있습니다. 자, 전기 들어와 있고 바로 여기 요 부분이 150평, 요쪽 요렇게가 닦아 쓰기 좋을 것 같고요. 자, 이쪽 면입니다. 자, 이쪽 임야 일대인데요. 임업 하실 분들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여기도 조금 관리지역이 있고요. 여기는 뭐 개발을 하시려고 한지 이렇게 잘 좀 많이 닦아 놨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찾고 계신 임업인 하기에 괜찮은 매물이고요. 관리동 놓기도 괜찮은 위치에 있습니다. 자, 저렴한 임야가 잘 나왔으니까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부담 없이 연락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언제나 건강하시고 좋은 일만 가득하세요. 참 감사합니다.